자, 이보게들, 음, 눈을 뜨고 똑똑히 보게. 자네들이 지금 만지는 것이 그저 종이 조각인가, 아니면 저승으로 가는 티켓인가?
모르면 일이 되고 알고 하면 의식이 되는 법일세. 천지수리 엄중하니 그 의미를 기억하소.
열두고깔염이어야 진정한 배웅이거늘 모르면 고된 일이 되고 알고 하면 의식이라.
동서남북 사방팔방 우주 이치 여기 있건만 조상 모시는 염식을 어찌 예사로 보겠는가.
산 사람들 보기 좋으라 예쁘게만 꾸미는가. 마구잡이 손놀림에 망자의 길 멀어지네. 그건 지도가 아니요 그저 마구마구 일일세. 천지수리 이르로니 가슴 깊이 새겨보소. 칠성매듭은 마고의 길 향한 지극한 예법이요, 열두고깔 염법은 저승행 열차의 영적인 티켓이라. 천지인 예법 따라 해원을 향한 주파수를 맞추니 비로소 닫힌 문 열리고 조상님 평안히 가시리. 제석고는 열두 고로 하늘 문을 열고 열시왕고 열고로 명부의 길 닦네. 당산고 아홉 고 산신고도 아홉 고니 구비 깊이 명산마다 신령님께 고하노라.
조왕님 전 여덟 고로 집안의 군 걷어내고 칠성천령 성주고는 일곱 고로 영내.
천지수리 맺힌 매듭 정성으로 풀어내네. 해원고는 일곱 아홉 열두 고로 맺고 푸니 맺힌 원한 살풀이요 흩어진 넋모심이라. 조상고 열두 매듭 정성껏 엮어 올리니 이것이 천지인 예법 하늘 닿는 주파수라. 칠성매듭은 마고의 길 향한 지극한 예법이요, 열두고깔 염법은 저승행열차의 영적인 티켓이라. 천지인 예법 따라 해원을 향한 주파수를 맞추니 비로소 닫힌 문 열리고 조상님 평안히 가시리. 알고 하면 의식되고 모르고 하면 일이 되네. 열두고깔 염법 속에 조상님 길 열리시네.
조상님 길 열리시네.
보게나 십, 팔, 구, 십, 칠이 이 숫자들이 바로 저 세상으로 가는 비밀번호라네. 모양 내지 말고 마음을 내게. 그때 비로소 자네 손끝에서 해원이 시작될 것이야. 김명장의 부탁이라네.